그냥 간다. 스테이크나 만들면 좋긴 했는데 어제 공장에도 그거 있으니까.
따!
아 맞네, 성당에 이번에 단봉 생겼지?
없는 것보단 이거 뭐 제법 괜찮지 않아? 사람이 없으니 결국 배가일 뿐이네.
교전핑이냐? 아니죠? 교전핑 없어졌지. 아!
놀랐지?
<clears throat>
이쪽
와, 시셀라가 있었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차라리 나 죽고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혼내주세요.
앞정버거 뭐야 저거? 살아 살아! 살아날 수 있잖아요. 부활 일 초. 나 이러고 선택해줘 가는 거구나. 아 좋아. 딱 좋아. 리다 다시 살아났네. 바로 살아나는구나. 뭐야, 아이템 남아있어? 이거 맞아?
윌슨 필요해요. 그렇네.
<clears throat> 아 계약하다 근데. 초반이라 그런지. 아, 이걸 또 죽이고 살아나는 거야?
에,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천사의 고리 가야겠다.
너무 안 이 너희 놀랐지? 물들일 것이다.
와, 나 왜 이렇게 몸이 약하냐? 그래도 우리 피오라가 몸이 단단해가지고 이게. 컷!
수 있다니까.
색깔, 색맹들은 이거 구분 못하겠는데? 노란색이랑 주황색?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?
아직 친구야. 좀채 말을 어때?
버건디 가야 돼요, 버건디.
여기야.
여기서 텔 타면은 개해바겠죠? 하지만 그 개해바를 해내겠습니다. 가자!
아, 옛날 생각이 나네.
아야.
놀랐지?
어잉? 와, 개빨라, 미친. 왜 이렇게 빨라? 컷! 아! 버건디도 못 만들고 이거. 되지. 불, 근데 아드리아나 듀오 스쿼드 보정 좀 구려가지고 딜이 잘 안 나오던데? 팀들이 딜이 나오길 빌어야겠는데요, 이걸? 옛날부터 그랬어, 근데 듀오 스쿼드는 아드리아나가. 이 세팅으로 너무 아, 한때 이제 두쿼드 아드 강점기 때가 있긴 했었지.
성냥이 어디 있더라?
그때 엄청 세긴 했었지. <laughs> 실비야 뭐야?
마음에 드니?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.
생남악으로 왔는데?
금방 가요.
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 모닥불이 필.
아, 나 너무 느려. 신발이 없어가지고 이거.
시간다. 따끈하게 해줄 거야.
요 요요요.
태울 준비는 끝났어. 뜨거워.
컷! 깃털 깃털. 기분미 깃털. 압도적인 사거리.
도망가도
음식 없음. 본인 음식 없음.
방해하지
각오해? 왜 나야?
하게
컷! 와, 내 개오죠 게임. 전 귀찮으니까 알아서 드세요. <laughs>
뜨겁지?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낫잖아?
와이 와이 와이. 생명의 나무 보유 뭐. 라이터 달라고요? 싫은데요? 이거 제 목숨줄인데? 여기 있네. 하디잖아! 어, 나 개 아픔! 미친. 개 아프네.
소독용 알코올이 어디 있을 텐데.
곧 있으면 이 일차 끝남 수고. 음식 좀 구하고. 밤에 죽으면 부활해요? 아. 스카디의 팔찌 필요하신 분?
따뜻하게 해줄게.
나 포스코 내꺼. 어? 보유 중이네? 어, 붕대다. 개꿀. 냥냥냥냥냥냥 홍홍이 남남 남남남남.
거야.
아! 이놈의 나 공격해!
예.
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자, 나갈 시간이다. 잘 탈 거가니?
바로 바로 바로! 살리세요?
Give me 혈액 샘플. We go to 퀴노아.
태우는 냄새가 나는데.
카메라 켜고 절로 올라온다.
왜 그래?
후!
따뜻하게 해줄게.
뜨거워라! 위클 맞아라 위클! 후! 후! <laughs> 위클 맞아라 위클! 위클 발려라. 제제. 무, 무지성 돌격 재밌다고요? 음, 확실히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평가해보자면은 어, 난 잘 모르겠어. 그냥 너무 무지성이라서 그냥 진짜 완전 그냥 킬링 타임 그런 느낌? 너무 킬링 타임 느낌? 어, 랭크 이런 데 나와봐야 알겠지만 난 잘 모르겠다. 그냥 따로 그 모드로 내는 거 아니면은 모르겠네. 모드로 내, 내면은 뭐 간간히 안 할 것 같긴 한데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안 할 것 같긴 해 솔직히. 아, 내 취향이 안 맞는 것 같아. 긴장감도 없고 음, 게임이 뭐 긴장감도 없고 해가지고 잘 모르겠다. 나는. 뭔가 뭔가임. 그거네. 배틀로얄 하러 왔지 약간 그냥 무지성 롤 롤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무지성 돌격 싸움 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. 음, 그런 생각?